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십이월 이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 갤럭시 S 이십일 라인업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S 이십일 라인업의 가격이 추가적으로 최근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외국 IT 매체 Sammobiles 그리고 트위터 IT 유출가 cozyplanes를 통해 추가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최근에 공신력 높은 유출가 천의 말대로 네이버 환율로 기준했을 때 갤럭시 S 이십일 기본 모델은 구십사만 원에서 구십구만 원, 갤럭시 S 이십일 플러스는 백십육만 원에서 백이십일만 원, 그리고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로 해당되는 모델은 백삼십팔만 원에서 백사십삼만 원 사이로 논의되고 있으며, 물론 현재로선 당연하지만 논의 중인 가격 리스트기에 확정은 아니므로 실제로 출시할 때쯤에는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코지플레인스는 갤럭시 S 이십일 기본 모델의 인덕션 카메라 두께에 대해서도 언급하였는데, 이번 갤럭시 S 이십일 기본 모델의 인덕션 카메라 두께는 약 삼에서 사 밀리미터라고 밝혔으며, 이에 기반한 렌더링이 엑슬릭스 세븐과 픽토우가 함께 콜라보레이션하여 공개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S 이십일 라인업에는 최근에 삼성이 특허를 낸 블레이드 베젤 기능, 그러니까 현 시장에서 출시된 스마트폰들보다 더 얇은 베젤을 가지고 나올 것으로 보이며, 삼 점 영 밀리미터로 현 시장에서 제일 얇은 베젤을 가지고 있는 아이폰 십이 미니보다 얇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 소식, 갤럭시 S 이십일 라인업과 함께 출시할 갤럭시 버즈 프로 그리고 갤럭시 태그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삼성이 애플의 에어팟 프로처럼 active noise cancelling이 지원되는 인이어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프로가 출시된다고 전해드렸었는데, 거기에 이어 갤럭시 스마트 태그라는 신형 위치 추적기의 인쇄 시방서가 유출되었습니다. 모델명은 이아이 티 오천삼백으로 블랙과 오트밀이라는 색상이 존재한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는 애플의 에어태그와 비슷한 방식의 위치 추적기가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로선 간단하게만 언급되어 있으므로 더 자세한 사항은 차후에 관련 사항이 추가적으로 언급될 경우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